쌤들 손끝은 특별하신 듯요? 아니에요. 다 하실 수 있어요. 다 연습하면 되더라고요. 저도 막 초보 때 막 옛날에 얼마나 못한다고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요. 그래도 시간이 흐르니까 다 뭔가 잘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 네일 하면서 조금 이 부분이 좀 어려웠다 하는 거 있어요, 혹시? 뭔가 갑자기 일 대일 수업 같은 느낌이 되어버리고 있다, 또. <laughs> 연습만이 정답. 짠. 안녕하세요. 그리는 아트는 아직 시작도 안 해봤어요. 뭐 해봤어요, 그러면? <laughs> 갑-, 결 매끈하게 안 발리고. 어, full coat? Full coat 말씀하시죠? 강 컬러링과 연장만. 이거 저 조만간에 full coat, full coat 유튜브 올라갈 거예요. <laughs> 여기서 내 거 유튜브 광고해도 되나? 완성된 거 보면 울퉁불퉁일 때. 풀 컬러링 했을 때 울퉁불퉁하다 말씀이신 거죠? 그런, 그런 건가요? Full coat 힘들어요. Full coat 어렵죠? Full coat을 제가 엄청 열심히 영상을 찍어놨어요. 조만간 올려드릴게요. 짜잔! 일단 오늘은 아트, 아트 집중. 저도 옛날에 full coat 못 바른다고 혼 진짜 많이 났어요. 울퉁불퉁하고 못 바르고 막 얼마나 마음이 아프던지. 그래갖고 막 옛날에 원장님 숙제도 냈어요. full coat까지 발라오라고. <laughs> 그리는 아트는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저희 라방 다 방법 알려드리잖아요. 한 번씩 따라 해보세요. 결 생겨 보이고. 그걸 알아야 돼요. 결이 이렇게 지는지, 여기에 몰리는지, 여기에 몰리는지, 요걸 알아야 돼요. 결이 어디에 몰리는지. 그래야지 제가 알려줄 수 있는데.
연습하려고 팁 스탠드랑 팁 사 호 샀어요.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최고 최고. 세로로 결이 생기죠? 이렇게 여기 중간에 파도처럼 결 생기는 거죠. 그죠? 그거는 일단 어, 컬러 양이 많고요. 아마 그럴 확률이 높으세요. 컬러 양이 많고, 그리고 이제 풀 코트를 이렇게 바르시잖아요. 풀 코트를 바르는데 힘이 많이 들어가서 그럴 확률이 높아요. 지금 두 가지의 문제, 뭔지 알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컬러 양이 많고, 저 이거 끝나고 풀 코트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트하고 그러면 도움이 되겠죠? 맞아요. 풀 코트이 되게 어렵다면서. 꺄! <laughs> 개따슴요. 아, 이런 반응 좋아합니다. 어차피 알려드리려고 라방 하는 거니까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장수쌤. 반갑습니다. 뭐 이상한데? 눈눈안나 신났어용. 우리 박람회 가면 꼭 키젤 거 사러 가요. 장수쌤 뭐하세요? 가 계신가요? 일하세네요. 학원 안 다니고 라방으로 공부하고 있어요. 헉! 그거 자격증 따시려고요? 자격증? 용어 잘 몰라서 가끔 못 알. 용어 물어봐요. 다 알려줄게요. 그거 생각보다 용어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모르는 용어도 물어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띠카다. 띠카다. 띠카다가 뭔지 모르겠다고요? 음, 젤이 띠카다를 알려줄게요. 요거 하다가 말고 갑자기 띠카다를 모르겠다는 거죠. 얘는 부드러워요. 뭐지? 아, 뭐라고 표현하지? 물이 있잖아요. 물. 물은 되게 부드러운 느낌인데, 뭐 엿이 녹아가지고 물엿 같은 거 있잖아요. 물엿이, 물엿이 끈적끈적 하잖아요. 띠카다가 물엿 같은 느낌이다. 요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물엿같이 젤이 끈적끈적하고 조금 천천히 움직이고 흘러내리는 거. 어, 되다. 어, 그 말이에요. 어쨌든 이해하셨죠? 설명이 <laughs> 되었죠? 뭐, 뭐, 잘 설명했는지 모르겠지만 음, 그럴 때 띡하다고 합니다. 설명을 해준다고 했지만 말을 잘 못하는 게 함정입니다. 선생님. 큰일이네요. 하이쌤, 요즘 유튜브 안 올라와요? 유튜브 올려야죠. 한 개 편집을 해놨는데 <laughs> 제가 구독자가 지금 백 명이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백 명 되면 그거 뭐지? 메일이 날라온대요. 어, 너 구독자가 백 명이야. 축하해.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고 구글에서 메일 준대요. <laughs> 그래서 그 메일 오면 올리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재밌죠? 저도, 저도 드디어 채팅 쳐주시는 분이 있으니까 신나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채팅 올라오면 너무나 기분 좋은 것. 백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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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아주 신나요. 물론 백 명이지만 내가 어 저희 엄마부터 저희 아빠까지 응, 오만 때만 사람 손님까지 다 끌어모아서 <laughs> 백 명을 만들었어요. 아, 너무 웃기다. 짠. 그 다음 키젤 잭팟 브러쉬 공사 번. 얘도 엄청 부드럽고 얇아요. 짱짱 좋은 것 보이시죠? 얇은 거? 손님들 이거 얇아가지고 보고 깜짝 놀래요. <laughs> 가족이 절반 아닌가요? 맞습니다. 가족이 절반, 손님이 절반. <laughs> 저의 구독자를 모집합니다. 이 키젤 방송에서 자꾸 이런 말 해도 되나? 눈썹 세 가닥. 일단 삼지창 그려주세요. 대충 삼지창. 여기 위에도 삼지창 대충. 그리고 가큐어링. 저는 가큐어를 좋아합니다.
예전에 박람회에서 얌쌤이 직접 설명해주면서 잭팟 써봤는데 짱 좋아요. 애기가 라방 시청 방해하잖아요. 쌤 닉네임 뭐라고? 저는 하이요. 저 네일 하이거든요. 네일 하이. 저 네일 하이라서 하이라고 불러주면 하이쌤. 네. 근데 하이하이쌤도 계시고 <laughs> 그렇더라고요. 근데 하이하이쌤도 하이라고 부르는데 저도 하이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저도 하이입니다. 짜잔. 네, 하이쌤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히쌤? 하이쌤. 하이쌤 불러주세요. <laughs> 히, 히. 그 다음에 가운데 요 나뭇잎 결을 그려주시면 돼요. 너무 똑같이 그리면 좀 징그러워 보일 수 있으니 살짝 엇갈려서 나뭇잎도 그려주시면 돼요. 애기가 많이 어리신가 봐요. 라방을 방해할 정도면. 팁 연습할 때 투명 or 불투명 어느 거 선호하세요? 저는 투명이요. 세 살. 엄청 귀엽겠네요. 왠지 기분이 여자아이일 것 같은 느낌? <laughs> 세 살 여자아이. 너무 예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이게 너무 이 뭐지? 요, 요 나뭇잎 결을 많이 그리면 징그러울 수 있으니 좀 작게 그려주세요. 대충. 한 번 더 큐알이. 말썽꾸러기 남아. 남아예요. 그래도 예쁠 것 같아요. <laughs> 저 어릴 때 사촌 동생이랑 같이 살았는데 저 한 중고등학교 때 애, 걔네가 유치원생이었거든요. 세네 살이었나? 진짜 말을 안 듣긴 하더라고요. 진짜 오만 것 때만 거 쓰레기, 쓰레기래. 그 장난감? 레고 블럭이 집에 진짜 많았는데 그거 다 쏟아버리고 내가 다 담으면 바로 다 쏟아버리고 진짜 너무 화가 났어요. 어릴 때. 가쁜 과거 소환. 티엠아이. 이제 말트기 생-, 시작해서 쫑알쫑알. 맞죠? 처음에 또 계속 계속 괜히 낯가려가지고 막 엄청 딱딱하게 굴고 말 안 하다가 말 터야지 이제 말을 하고.
고압 때 어질러 놓고 놀아요. 진짜 치우는 게 일이더라고요, 애기들은. 물론 전 아직 애기가 없습니다. 가끔 손님들 막 애기 얘기에 엄청 공감해주고 막 이러면 제가 결혼해서 애도 있는 줄 알아요. <laughs> 애기 없는데. 짠! 나뭇잎! 짠! 큐어링 하게요? 저 결혼 안 했습니다. 미혼입니다. 미혼인데 그냥 막 손님들 많이 오시잖아요. 뭐 애기 어머니도 오시고 뭐 결혼하신 분도 오시고 이제 시집 준비하시는 분도 오시고 하는데 그냥 다 막 말하다 보면 그냥 어 그래요 막 이렇게 막 얘기 막 해주면 뭐 애기 있는 줄 알고 하도 공감을 막 너무 자, 막, 막, 어 그렇죠! 막 이러면서 막 해주면 <laughs> 아직은 아가씨입니다. <laughs> 아가씨, 아가씨라고 하긴 나이가 많고, 아 나이가 많다고 표현해요. 이제는 그런 거 있잖아요. 어딜 가나 이모라, 이모, 이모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런 거 너무 슬프다면서. 이모가 된 지 한참이지만. 다음 탄생석제 십 번. 십 번으로 S 곡, 곡선을 그려주세요. 짠. 대충. 그냥 보일 듯 말 듯 그냥 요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아직 마음만큼 이십 대. 저도 마음만큼 이십 대 멈췄어요. <laughs> 아트가 간단하죠? 사실 말 안 하고 슉슉슉 그리시면 엄청 빨리 하실 거예요. 요건 좀 넓게 그렸고 이건 좀 좁게 그렸네요. 자, 오버레이를 보통은 하, 하지만 지금은 바로 고무탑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 무광 너무 좋아가지고 이 계절에는 계속 손님들한테 무광하라고 하고 싶어요. 단풍놀이 따로 안 가도 되겠네. 그죠? 그래도 가고 싶다면서. 근데 말은 이렇게 해놓고 맨날 집에 있고. 큐어링 할게요. 그 다음에 풀 코트! 아까 물어보셨죠? 풀 코트. 안녕하세요. 아트가 거의 다 끝났어요. 아까 풀 코트 물어보셨는데 일단 먼저 양 조절이 중요해요. 무광도 매끄럽게 안 발리는 거. 어쨌든 풀 코트 하는 방법을 아시면 뭐 top gel이든 클리어 젤이든 베이스 젤이든 다 뭐 바르는 건 똑같잖아요. 풀 코트는. 그래서 이제 방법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젤을 이렇게 떠주셔야 돼요. 그리고 무광 top 바를 때 문제일까요? 어떻게 매끄럽게 안 발리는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바르잖아요. 베이스 젤이든 컬러 젤이든 한번 여기가 뭉치기 시작했어요, 만약에. 그러면은 그 부분에 자꾸 많이 고이거든요. 그러면은 올라가서 수습을 하려 해도 그쪽에 계속 몰려 있으니까 거기만 뚱뚱해 보이고 좀 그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처음부터 바를 때 좀 잘 발라주시는 게 아무래도 좋아요. 먼저 젤을 뜨신 다음 가운데 놓아요. 저는 가운데를 살짝 먼저 펼쳐 놓고요. 어디가 몰리고 어디가 얕고. 일단 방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운데 저는 펼쳐요. 무광색, 무광색이 어떻게 변하죠? 일단 요거 풀 코트 먼저 알려드리고 대답할게요. 그 다음에 위쪽 라인 맞추시고, 그 다음에 사이드. 사이드 라인 맞추실 때 보고 맞추셔야 돼요. 보고 이 붓 이렇게 하면 약간 벌어지잖아요. 여기 모서리 각, 각을 보시고 사이드 맞춰서 내려주세요. 처음에는 조금 결이 져도 괜찮아요. 그 다음 다시 또 위쪽 맞추시고, 그 다음에 일단 테두리를 깨끗하게 바른다는 생각으로 일단 그 다음에 사이드를 맞춰서 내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앞부분까지 해주고, 그러면 결이 이렇게 지저분하죠. 요 결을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붓의 젤을 덜어내요. 일단 붓은 일단 납작하게 해주신 다음에 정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윗부분부터 이렇게 쓸어 내리시는데 힘을 빼고 이렇게 젤을 퍼트려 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이렇게 일자로 가야 되는데 초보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일자라고 생각하지만 검지로 이렇게 하세요. 이게 일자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근데 검지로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타원형이 돼요. 타원형. 그죠? 이렇게 가야 되는데 검지로 이렇게 바르다 보면 이게 이렇게 타원형이 되죠. 그러면은 중간에서 이렇게 눌러져 버린단 말이죠. 타원이니까. 그러면 가운데가 눌러지겠죠. 어쨌든. 그래서 바르실 때 힘을 빼고 이렇게 쓱쓱 내려주셔야지 결이 안 생겨요. 그걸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내리잖아요. 내릴 때 붓이 중간에 이렇게 벌어졌어요. 그러면 힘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휘었다, 붓이. 그러면 힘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붓이, 그죠? 비 쓸듯이 약간 겉에만 살짝 스친다는 느낌? 겉부분만 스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힘을 빼시고 쓱쓱 내려주셔야지 결이 정돈됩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이렇게 하면 혹시 그런 습관 가지신 분 있어요? 왜 하다 보면 왜 붓에 먼지가 묻거나 뭐 그럴 때 있잖아요. 컬러가 넘친다거나 그럴 때 이렇게 뭐 살에다가 이렇게 붓 닦으시는 분 옛날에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붓은 바닥에 닦던지 아니면 팔레트에 닦거나 아니면 페이퍼 타월에 닦으셔야지 이제 피부에 하면 절대 안 돼요. 다 쓸어버리겠다는 것보다는 가볍게 먼지 쓸듯 살살. 무조건 힘 빼고 살살. 그게 제일 키포인트입니다. 힘을 빼고 살살. 붓이 이게 부채꼴로 퍼지는지 아니면 일자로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지 그걸 한번 보세요. 이게 퍼지면 아, 힘과 각도 때문에 이렇게 퍼지는 거고 힘을 안 주시면은 안 퍼져요. 붓이 이렇게. 요렇게 가거든요. 붓이. 그 붓 끝을 잘 보셔야 돼요. 응. 다 쓸어버려. <laughs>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광이 그거 뭐지?
무광, 무광 색깔 변한다 했잖아요. 무광이 조금 때탄 것처럼 변한 걸 말씀하세요. 굽자마자 색이 변하진 않잖아요. 그죠? 오늘 자습 고고. <laughs> 무광이 굽자마자 변하진 않잖아요. 그죠? 짠! 이렇게 끝에도 살짝 해놓으니까 귀엽죠? 무광 착색이요. 무광 착색 같은 경우는 무광도 일단 유광도 유광, 유광도 있고 무광도 있잖아요. 유광보다는 무광이 더 때가 타는 편이죠. 아무래도. 그죠? 샵에, 샵에서 하고 왔는데 변하더라고. 이거는 사실 아무리 때가 안 타는 무광, 때가 덜 타는 무광을 해도 만약에 뭐 진짜 김치 국물에 우리가 김치를 썰었어요. 맨손으로 젤을 하고. 그러면 우리 피부에도 색깔이 스며들잖아요. 그러면 젤에도 당연히 스며들겠죠, 그게. 근데 유광보다는 무광이 아무래도 조금 때가 더 잘 탈 확률이 많죠. 그래서 보통 물어보시면 뭐가 있어요. 뭐 뿌리 염색을 했는데 이제 머리 감을 때 염색물이 계속 빠져나온다거나 코트 주머니 같은데 손을 자꾸 넣었다거나 아니면 뭐 뭐가 있을까? 복사 용지인데 이렇게 그, 이렇게 하면은 묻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라던가 도장. 우리 피부에도 물드는 행동들이 있잖아요. 가끔 새 청바지 입었을 때 우리 이렇게 손바닥 비비고 하면 청바지 때문에 피부가 막 보라색 되거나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경우들은 네, 물이 들 수밖에 없죠. 네. 우리 그냥 살에도 물이 들고 염색약도 살에도 물이 들고 어, 카레 같은 것도 알죠? 교정기 끼고 이랬을 때 카레 먹지 말라 하잖아요. 교정기 고무줄이 노란색 변색되니까. 약간 그런 거랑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탑을 써도 뭐 이제 염색이라던가 그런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 물이 들 수는 있다. 저 꼬무탑 손님 그 예전에 한 달 있다 오셨는데 진짜 이 색 그대로 오셨어요. 그리고 약간의 생활때 정도는 중간중간에 알콜, 알콜로 바로 닦아주시면 괜찮아요. 그 에탄올 아니고 알콜, 알콜로 닦아주시면 약간의 그런 묻은 때는 바로바로 지워주시면 가능하세요. 답변이 되었을까요? 약간 요렇게 하는 것도 귀엽죠? 지금 저희는 아트가 거의 끝났어요. 다 끝나서 질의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아트 보셨으면 뭔가 이상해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트를. 안녕하세요. 요거를 막 이상해도 한번 해보고, 아, 뭐가 이상한데 어디가 이상하지, 왜 이상하지 궁금한 게 있으면 디엠 보내셔도 괜찮거든요. 에헤, 애기 어머니 오셨네요. 넘나 실용적. 크, 좋습니다. 저, 저, 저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 저, 저 네일 계정이거든요. 네일 하고 밑에, 밑에 언더바 하고 hi. 그리고 제품 문의는 키젤하고 언더바 두 개. 십 초 남았어요. 오늘 제 라방 봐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뭐 팔로우 해주셔도 되고 디엠 주셔도 되고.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